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네, 오늘은 열두 지파 열 번째 시간 납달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드라마 보시나요? 에, 표정이 참 되게 복잡한데요. 지금 앞에서 보면. 예. 뭐 인생 드라마가 있으실 수도 있고요. 어, 또 드라마는 잘 안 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최근 핫한 드라마가 있습니다. 혹시 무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뉴스를, 뉴스도 가까이 하시면 이제 보게 되실 텐데 <laughs> 네. 어, 정규 방송은 아니고요. 디즈니 플러스라고 하는 오티티 이제 플랫폼에서 하는 드라마입니다. 이제 매주 새로운 에피소드가 나올 때마다 지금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관련된 내용들과 리뷰들, 또 사람들의 반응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사실 좀 잔인하고 폭력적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기는 그렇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람들이 그렇게 그 무빙이라는 드라마에 열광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입니다. 물론 정말 명품 배우들이 좋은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출도 매우 훌륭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드라마가 훌륭하다라고 좋다라고 말하는 가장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원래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데요. 그 원작 작가가 이 작품에 참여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 원작 작가, 강풀이라고 하는 작가가 웹툰을 잘 그려서 또 그 웹툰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작가가 함께 각본에 참여함으로써 그 드라마, 그 웹툰이 가지고 있던 장점들을 매우 잘 살렸고요. 또 원작이 담지 못했던 내용들도 이 새로운 드라마 연출과 잘 이제 버무려져서 굉장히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드라마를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바래왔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좋은 웹툰 혹은 다른 어떤 요소들을 드라마로 만들 때, 영화로 만들 때 그 원작 작가의 그런 각본과 참여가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무빙이 그것을 잘 실현해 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원작 작가가 함께함으로써 내용이 풍성해지고 탄탄해진다는 사실을 참 이제 새삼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의 인생도 이런 드라마의 모습, 또 원작 작가에 참여하는 이 모습이 비슷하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원작자이자 창조주이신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은 그분의 그 원작자이신 하나님의 손길을 얼마나 반응하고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해드리는 삶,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삶, 마치 원작 작가의 그 손길이 미쳐서 작품이 더욱 아름다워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 역시 그러한 손길에 응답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그리고 살펴보고 있는 이 야곱의 열두 아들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그 하나님의 축복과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한 이가 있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들의 삶의 내용이, 그 자손들의 삶의 내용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오늘 우리가 볼 이 납달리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주 전인가요? 우리는 앞서 빌하의 아들 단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어, 근데 라헬이 이제 단을 낳아서 이제 이야기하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죠. 남편에게 자녀를 달라고 구했던 라헬의 모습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그녀의 모습은 어찌 보면 당연한 발버둥이었습니다. 당시 자녀를 낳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주받을 만한, 저주받은 자로 여겨질 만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언니라고 하는 경쟁자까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조급해하는 라헬의 모습이 우리가 어, 이해할 만하죠. 속상한 마음에 남편에게 이야기했지만 남편 야곱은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그 문제를 던져버립니다. 하나님을 핑계 삼는 것이죠. 만약 야곱이 정말로 라헬을 위했다라고 한다면, 정말 라헬을 생각했다라고 한다면 그녀의 마음을 헤아릴 뿐만 아니라 이 문제, 이 자녀의 문제를 함께 여호와 앞에 가지고 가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는 방법을 아내와 함께 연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 역시 이 아내들의 싸움이 굉장히 고달팠기 때문에 그 문제를 그저 하나님께 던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라헬은 이 야곱의 대답을 받아들이지 못했고 더 큰 경쟁의 확산을 야기시킵니다. 바로 여종 빌하를 통해서 자녀를 낳고자 한 것입니다. 그렇게 태어난 야곱의 다섯 번째 아들이 삼 주 전에 살펴보았던 단이었습니다. 기다리던 자녀를 얻었지만 라헬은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들의 이름을 재판관, 심판자라고 지은 것을 보면 스스로 스스로 저울질 해봤을 때 자신이 언니와 비슷하거나 혹은 모자르게 여겨졌던 것이죠. 그래서 빌하를 통해 다른 아들을 얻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네, 화면 보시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아멘. 라헬은 앞서 확실하지 않았던 승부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바로 자신이 언니와의 경쟁에서 크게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여섯 번째 아들, 이름을, 아들의 이름을 납달리라고 지었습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씨름, 겨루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라헬의 태도는 우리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첫 번째는 바로 씨름의 대상이 누구인가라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라헬이 씨름의 대상으로 삼은 존재는 그의 언니였습니다. 그의 언니 레아를 이기고자 했던 것이죠. 그녀 한, 그녀가 한 경쟁의, 경쟁은 무엇이고 그 결과는 어떠한가요? 그녀는 존재의 의미를 증명하기 위해서, 더 가치 있게 여김받기 위해서 경쟁을 치르고자 했습니다. 당시의 관점에서 자녀를 낳아야 인정받는 그 여성의 존재 의미를 증명하고자 애썼던 것입니다. 더 사랑받는 아내가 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남편의 사랑보다도 그 남편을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기다리기보다도 스스로가 재판장이 돼서, 심판장이 되어서 자신의 인생을 평가하고 증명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스스로를 증명하기 위한 그 씨름에, 그 경쟁에 그녀가 참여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분명 야곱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이 가정의 자녀의 문제는 하나님의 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온 세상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이 야곱이라는 가정을 택하셨고 그의 자손들을 통해 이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확정하셨습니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라헬의 씨름의 대상은 이 약속을 해주신 하나님이어야 했던 것이죠. 하나님과 씨름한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 매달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인생 가운데 성취되기를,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간구하며 그 일을 이루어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의 씨름이다라는 것이죠. 분명 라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먼저 씨름을 거셨습니다. 마치 얍복강에 있던 야곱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그 밤에 찾아와 씨름을 걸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라헬에게도 자녀의 문제로 씨름을 거셨던 것입니다. 육신의 때때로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씨름을 거십니다. 그것은 육신의 질병일 수도 있고요, 가정의 문제도 일 수 있고 물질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원하는 것들의 실패로 우리에게 씨름을 거시기도 하십니다. 도저히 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씨름들을 우리에게 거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의문이 들죠. 그것을 피해가면 안 됩니까? 그 힘든 씨름을 왜 해야 합니까? 라헬과 같이 여성의 존재 의미를 박탈당하는 그런 아픈 씨름을 꼭 해야만 하는 겁니까? 라고 우리는 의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씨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씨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씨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씨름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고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는 과정이기에 이 씨름은 반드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씨름을 거신다라는 거죠. 만약 라헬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이 자녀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서 그 하나님과 끝까지 씨름했다라고 한다면 이 가정의 이러한 경쟁과 시기와 질투와 아픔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연합과 화합의 모습으로 그 가정이 이루어져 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문제가 있으십니까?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보았지만 안 되는 그 문제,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 어쩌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당신의 뜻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가지고 오신 씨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 씨름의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위해 그렇게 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씨름을 통해서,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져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목적은 그 씨름으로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는 것, 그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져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씨름의 자리 가운데 기도해야 합니다. 예배해야 합니다. 말씀을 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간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씨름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납달리는 태어났고 야곱의 아들로 자랐습니다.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말씀이 많은 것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가 살았던 가정 환경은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엄마는 네 명인데요. 두 명씩 팀플을 하면서 서로 싸웁니다. 아, 장난 아니죠? 아버지는 적극적으로 해결할 생각은 없어 보이는 데다가 또 그 요셉이라고 하는 자녀를 편애, 지극히 편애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에게 주지도 않는 채색 옷을, 그 마치 왕자들이 입는 그 옷을 그 요셉에게만 허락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형제들을 보니까 어, 형들인 레위와 시므온은 화가 난다고 해서 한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잘못 덤볐다가는 죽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루벤 첫째는 자신의 어머니 빌하와 동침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요셉이라고 하는 그 동생은 편애받는 것도 모자라서 이상한 꿈을 꿔가지고 계속해서 바가지를 긁습니다. 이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서 납달리는 어떻게 자랐을까요? 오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납달리를 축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고자 하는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은혜의 목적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야곱의 축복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아멘. 여러분 혹시 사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 대부분 보셨을 것 같은데요. 동물원이나 큰 농장 같은 데 가면 사슴이 있죠. 제가 제일 엉뚱한 데서 본 사슴은 제가 중학교 때 청와대에 이제 견학을 갔는데 거기도 사슴이 뛰어다니더라고요. 아무도 그 사슴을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건방진 사슴들이었는데, 중요한 것은 사슴들이 굉장히 잘 뛰어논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여러 가지 이미지가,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우리들에게는 이 사슴이란 게 그 디즈니 만화의 밤비처럼 굉장히 청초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띌 때가 있는데, 이스라엘에서 이 사슴의 이미지는 굉장히 용맹스럽고 민첩하며 굉장히 빠른 발을 가진 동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는 그 암사슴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팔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그리고 하박국 삼 장 십구 장 십구 절 상반절 말씀 보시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슴이 잘 달리는데요, 단순히 평지를 잘 내달리는 것이 아니라 높은 곳을 향해 뛰어간다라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 있, 이제 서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슴이 가진 이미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목적을 향해서, 그 방향을 향해서 열심히 뛰어가는 그 한 목적을 가지고 내달리는 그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납달리는 이러한 민첩하고 용맹한 용사들의 이미지를 실제로 보여줍니다. 사사시대 가나안의 왕 야빈이 이스라엘을 괴롭힐 때에 사사 드보라와 또한 그의 바락의 지휘 아래서 시스라의 군대와 전쟁을 치렀던 것이 바로 이 납달리였습니다. 대승을 거두는데요. 사사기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또한 기드온과 함께 미디안 전쟁에 참여했던 것이 바로 이 납달리 지파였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이 축복을 잘 활용했습니다. 전쟁에 능한 자들이었고 용맹하고 민첩한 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들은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전쟁에 참여하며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축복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멘. 그들은 복받은 은혜와 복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받은 복이 얼마나 큰지 지도를 보면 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도를 보시면 이 납달리 지파가 받았던 땅이 있습니다. 저 위에 여러분 보시기에 보라색, 보라색으로 좀 보이실 것 같은데 그것이 바로 이 납달리 지파가 받은 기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위쪽 지역은 그들이 광야에서 살았던 곳과 많이 다르게 이제 물이 풍성하고요, 푸른 풀밭이 있는, 그늘이 있는 곳이 바로 저 갈릴리 상부 지역이었죠. 맨 위에 있는 헤르몬산으로부터 물이 끊임없이 흘러내려오고 또한 그곳에는 호수와 저수지가 있어서 언제든지 물을 얻을 수 있는 풍족한 은혜가 넘치는 곳이 바로 그들이 기업으로 받은 땅이었습니다. 즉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곳에 그들이 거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풍성함과 특별함이 그들의 마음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은혜의 목적, 즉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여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려야 할 그들이었는데 그 땅에 있는 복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던 나머지 그 땅의 것을 취하고자 그들이 노력했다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허락하시면서 그 땅의 거주민들을 몰아낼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의 거민들을 진멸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잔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명령이지만 이것은 당연한 처사였습니다. 만약 썩어가는 다리가 있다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다리를 절단해야만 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미 우상숭배와 온갖 죄로 물들어버린 이 가나안 땅의 거주민들은 진멸해야 할 썩어버린 다리와 같은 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엮이지 말고 그들과 거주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하지 말고 그들을 진멸하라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납달리의 후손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사사기 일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벳아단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벳아닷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납달리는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더 본질에 가까운 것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가나안 땅의 거주민들이 강력해서가 아닙니다. 그 땅에 허락된 풍족함으로 굳이 힘든 전쟁을 계속할 이유가 이들에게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노역할 이 사람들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들을 노예로 삼으면 편하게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 풍요로움과 편리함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를 선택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자손들과 함께 하면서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였고 그들과 함께 우상숭배하며 그들의 모든 악한 죄 가운데 동화되어져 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게 되었던 것이죠. 그들에게 허락된 은혜, 그 힘과 민첩함과 용맹함은 또 풍족한 땅과 기업은 이제 죄악의 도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들에게 형벌이 내려집니다. 그들의 자랑이었던 이 비옥한 옥토가 문제거리가 되는 것이죠. 그 땅을 차지하려는 외세의 침입이 끊임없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전쟁할 수밖에 없었고 수많은 이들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허락된 축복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저주가 된 것이죠. 심판의 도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끝내 앗수르에 의해서 최초로 포로가 되는 지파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납달리 자손들은 자신들의 손에 쥐어진 은혜와 그 풍성한 복이 누구에 의해서 어떠한 목적으로 주어졌는지를 잊어버렸던 것이죠. 그들의 시선과 마음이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 머물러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땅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런 심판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을 살펴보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납달리 이 지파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을까? 그 암사슴과 같은 능력을 왜 주셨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납달리를 뒤져보고 그의 자손들의 모습을 살펴보아도 마땅한 이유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은혜의 원인은, 풍성함의 원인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했기 때문에, 자격 없는 납달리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던 납달리지만, 그 안 좋은 가정 환경에서 자라봐야 얼마나 자, 예쁘게 자랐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납달리 축복하셨고 그의 지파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받는 우리는 그 시작이 어디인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은혜 받을 자격이 우리에게 있어서 그 은혜가 허락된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주시고자 하시는 분이 그것을 결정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 먹으셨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그렇게 그 은혜는 우리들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가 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은혜에 마땅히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며 또한 우리에게 유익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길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한다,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순종할 때 우리는 변화됩니다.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순종할 때 우리는 더 큰 은혜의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들을 가지고 각자에게 주어진 그 세상과의 접점 가운데 타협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동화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하나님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고자 하는 세 번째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것입니다.
납달리 지파가 가난한, 가나안 주민들과 거주하며 온갖 우상숭배로 더럽혀진 그들의 기업, 그 갈릴리는 그들이 포로로 끌려간 후에도 계속해서 이방 세력들로 인해서 유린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업이 더럽혀진 것입니다. 납달리는 포로가 되었고 그 땅은 죽음과 고통이 가득합니다. 그 땅의 모습 그리고 납달리의 상황은 마치 흑암 가운데 있는 것과 같습니다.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납달리를 사랑하시고 그 갈릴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자는 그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해 주셨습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고통과 흑암이 가득한 그곳에 그러한 납달리 자손들에게 빛이 비추어졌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흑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생명의 빛을, 영생의 빛을, 복음의 빛을 비춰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 구원의 은혜를 비춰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에서 그것이 이루어졌다라고 고백해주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네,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지역에 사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많은 시간에 거쳐서 이 갈릴리 지역에서 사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을 가르치셨고 고치셨고 생명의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즉 아름다운 소리를 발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야곱이 축복했던 내용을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전해주시는 복음보다 더 아름다운 소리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의 땅 가운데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약, 예언의 축복의 성취를 보여주십니다. 아름다운 소리, 생명을 살리는 소리, 인생을 변화시키는 소리, 복음의 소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야곱의 가정과 납달리의 이야기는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한평생 삶 가운데 여러 문제들과 우리는 씨름하며 살아갑니다. 문제의 원인을 찾아 애쓰기도 하고요. 안간힘을 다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순간순간의 모습들입니다. 때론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께 이 문제를 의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씨름하지는 않습니다. 인생의 문제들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려 하지 않습니다. 그 고난이 너무나 커서 그저 원망과 탄식으로 인하여 고통 가운데 있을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씨름을 가지고 오신 이유는 그 씨름을 통하여 우리와 만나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씨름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경쟁에서의 승리를 얻고 이를 축하하며 내게 주어진 것들로 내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문제 해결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통하여 해결함 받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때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내게 주어진, 내게 허락된 것들을 통해서 내 유익을 간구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때가 참 많습니다. 내 자랑을 하며 내 허물을 가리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인생들에게, 그래서 흑암을 맞이한 인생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끝내 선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타락의 순간에도, 인류의 온갖 죄들 가운데도, 오늘 납달리와 그와 닮은 우리의 죄악된 모습 가운데에서도 끝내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끝끝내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 흑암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그분을 믿고 그분을 구주로 고백하는 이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으며, 단순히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동행하는 삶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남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과 씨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사인으로, 문제들로 우리들에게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도 나를 찾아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붙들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위해 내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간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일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우리가 증거해낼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비추신 그 빛 가운데 날마다 우리가 동행하며 또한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